휴가, 그 즐거운 날들을 보내고 다시금 현실을 맞이한 그대. 오늘 여러분의 일상은 어떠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들의 찬양일기 DJ 챙입니다. 그리고 저를 도와주실 두 분도 소개하겠습니다. 솔트씨와 초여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의 친구 솔트 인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타의 친구 초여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누구 친구요?
네, 기타의 친구, 기타 머신, 기타의 친구.
기타의 친구요? 오케이. 기타 머신. 네, 기타 머신 초여름씨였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두 분은 휴가를 잘 다녀오셨나요?
저는 이제 오늘 녹음이 끝나면 휴가를 갈 계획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설레고 빨리 <laughs> 녹음이 끝났으면 좋겠는, 네, 그런 심정인 것 같네요.
아, 그렇죠.
네.
그럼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제발, 제발 빠르게 해주세요. 네.
네, 저도 휴가는 아직 안 갔다 왔는데요.
효름 씨는요? 네.
생각 중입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셋 다 안 간 부분이네요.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오늘 주제는 일상을 살아가게 하는 찬양입니다. 근데 우리도 지금 휴가를 안 갔고요. 가지 않으셨다고 하더라도 다녀오셨을 때 이제 들으시면 참 좋을 만한 곡들을 추천해 드릴 텐데, 초여름 씨 먼저 찬양을 소개해 주시죠. 어떤 찬양 가져오셨죠?
네, 저는 매일매일이란 찬양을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아, 매일매일.
네, 최요한 씨가 작곡을 하셨어요, 이거를.
최요한이요?
저도 몰랐는데, 그런 분인지 몰랐는데,
아,
최요한이,
네,
최요한.
요한 씨, 네, 작곡 감사합니다. <laughs>
말만 많은 줄 알았는데 곡도
아, 예, 예.
실력도, 네, 굉장히.
작곡했다.
생각보다 이런 또 숨겨진 능력이, 네, 최요한님.
그렇구나. 우리 요한이. 네, 반갑습니다.
네, 이 곡을 선택한 이유는 여기 보면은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라는 네, 가사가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있죠. 네.
네.
이게 저희가 일상을 살다 보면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도 있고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선택을 강요받는 시점이 오는데 그럴 때 참 저한테 많이 위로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그런 일이 있었나 봅니다.
네, 최근에 좀 있었죠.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오늘 초여름 씨가 가져오신 매일매일 한번 우리 다 같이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매일매일 함께 듣고 오시죠.
네, 가시죠.
네.
하나, 둘, 셋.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시간 속에
매일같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루 종일 동행하며 영원으로 이끄시는 진실하신 아름다움 노래하리. 주의 왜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음성으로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를 구하는 이곳은 영원한 주의 약속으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
한 번 더 할까요? 주의 얼굴을
주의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음성으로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를 구하는 이곳은 영원한 주의 약속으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 네, 두 번째 곡은 우리 솔트 씨가 추천해 주시죠.
네, 제가 추천해드릴 곡은 밤이나 낮이나라는 찬양인데요.
네.
이거를 그 레베카 황씨께서 작곡 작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혹시 그 뮤지컬 레베카인가요?
네?
레베카.
잠깐만요.
네?
아, 이 레베카 뮤지컬 아세요?
저 알죠?
아, 알고 계셨구나. 네, 그 레베카 옥주현 아니고요.
네, 옥주현 씨의.
<laughs> 옥주현 아니고 레베카 황님이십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레베카 황님. 네. 이 찬양은 제목처럼 밤이나 낮이나 좀 낭망하고 괴로울 때 또 우리를 보호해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러한 찬양이 휴가 이후에 우리에게 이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찬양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밤이나 낮이나 이 찬양 참 좋아하는데 가사가 너무 좋죠.
그쵸?
네, 밤이나 낮이나 그러면 다 같이 또 불러보시는 시간, 네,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시죠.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네, 오늘 두 번째 시간 밤이나 낮이나 그리고 매일매일이라는 곡들로 함께 해봤는데요. 먼저 솔트씨 어떠셨나요?
네, 오늘 이 찬양 들으면서 제가 휴가 다녀와서 불러야 될 찬양이 이런 찬양이구나라는 생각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미래 휴가 다녀올 솔트 씨에게 이 찬양 꼭 불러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얘기 띄웁니다.
네.
네, 좋습니다. 초여름 씨 어떠셨나요?
저도 빨리 이제 휴가를 갔다 와가지고 이 노래들을 들으면서 저희 솔트 채널 구독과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니, 구독과 좋아요는 둘째치고 네, 여러분들 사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
네, 사연이
아,
사연이 필요하네. 맞아.
고파요, 여러분들.
맞아.
맞네요.
네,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일기 어느덧 마칠 시간이 되었고요. 네, 저희는 세 번째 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DJ 챙과
네, 여러분의 영원한 친구 솔트.
네, 저는 기타의 친구 초여름.
네, 초여름 씨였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